38번을 시작하도록 하겠다. 첫 번째 거는 holding. 여기서는 손에 들고 예, 분사 구문이 되는 거야. 뭐뭐 하면서 동시 동작, 뭐뭐 하면서 뭐뭐 하고 이렇게 나타내는 동시 동작은 반드시 ing로 표현을 해줘야지 to부정사로 표현할 수 없다는 거 기억해. 그래서 한 아이가 너에게 뛰어오른다. 그녀의 학교 work 어떤 과제를 가지고 손에 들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아마도 그녀는 딸일 수도 있고 사촌일 수도 있고 이웃일 수도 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녀는 자랑스럽게 너에게 보여줘. 뭘 보여주냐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At the bottom of her test paper니까 시험지의 밑에 크게 써 있는 A, 크게 써 있는 A를 너에게 보여준다. 그러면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거야. 이 글에 있어서. How do you praise her? 그녀를 어떻게 칭찬할 것인가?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칭찬하는 게 좋은가에 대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제 같은 거가 나오면 칭찬을 하는 것보다 어떻게 칭찬하는 것 자체보다는 어떻게 칭찬하는 것이 어떻게 칭찬하느냐가 더 중요하다. 뭐 이런 게 주제가 되는 거지. 그 다음 여기는 어법상 중요해. 수십 년 동안, 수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를 나타내는 거니까 현재 완료 나왔다는 것 기억하고 거기에다가 사람들이 말하는 게 아니라 들어온 거야. that 이하라고 들어왔다. 뭐라고 들어온 거냐면 칭찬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대. 뭐에 중요하냐면 건강하고 행복하고 건강한 아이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아이들이 건강하고 행복해지려면 칭찬이 중요하다. 그리고 and that 여기 that이 중요하다 그랬어. 이 that은 여기에 that과 병렬 구조가 되는데 병렬 구조로 이어진 that은 절대로 생략할 수가 없다. 즉 이 부분의 that은 생략할 수 없다는 것 반드시 알아놔야 돼. 알겠지? 그러니까 들은 게 두 가지야. 첫 번째고 두 번째. 첫 번째는 이거였고 두 번째는 뭐냐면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은 이렇게 되는 거지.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은 그녀의 self-esteem, 자존감을 길러주는 것이다. 양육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단어를 외워놔야 돼. 확실하게 스펠링까지. 자, 그런데 칭찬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 그런데 최근에 몇몇의 연구원들은 that 이하를 발견했는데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주제가 되는 거지. How people are praised is very important. 근데 요거는 이제 어법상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 문장은 외워놔야 돼. 외워놓고 이게 주제다라는 거 알아놓고 이 문장도 외워놓고. 알겠지? 어떻게 해석을 해보면 여기까지가 주어야. 어떻게 사람들이 칭찬을 받는가가 매우 중요하다. 오케이?
자, 그들은 발견했다, that 이하를. 만약에 네가 What a clever girl you are. 네가 얼마나 너 정말 똑똑한 영리한 아이구나 라고 얘기한다면 이 아이에게 어떤 아이냐면 showing you, 이것도 마찬가지, 너에게 보여주는 A를 보여주는 그런 아이에게 아, 너 정말 영리하구나 라고 말한다면 너는 그녀에게 좋은 것보다는 나쁜 것을 더 많이 하게 되는 것이다. 오케이? 이건 별로 안 좋은 거라는 거지. 알겠어? 왜 안 좋은지를 보고 일단 여기서 어순 중요해. Are you 나오면 안 되는 거지. 이건 감탄문이기 때문에 what a 형명 주동. 주동이 돼야 돼. 주동. 그치? 동주가 아니라 알아놓고. 자, 그럼 왜 이게 안 좋냐 하면 여기서는 to부정사가 뭐뭐 하기 위해서고 이게 의미상의 주어야. 그러니까 너의 아이들이 성공하고 행복하기 위해서는 너는 그들에게 설득을 시킬 필요가 있어. that 이하라고. 뭐라고? 또 여기도 중요해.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comes from effort, 노력으로부터 오는 거지 재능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는 거. 이것도 되게 중요해. 여기를 not A but B로 바꿔서 나올 수가 있어. 예를 들어서 문장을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지. Success, 성공은 does not, doesn't come from talent 이렇게 되는 거지. Tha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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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from, 뭐 from 없을 수도 있고 어쨌든 effort가 되는 거지. 얘가 이렇게 문장을 바꿔도 not A but B를 구조를 써서 재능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노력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중요한 단어는 노력이라는 단어가 중요한 거지. 알겠지? 그래서 빈칸이 나온다면 아까 얘기했었던 이 부분 주제가 주제 문장에 들어있는 곳, 그 다음에 이 부분의 단어 같은 것들이 나올 수 있다는 거지. 알겠어? 자, 마지막으로 여기는 with나 without이 반드시 있어줘야 되는 거지. that이랑. 그래서 여기를 which로 바꾼다면 앞에 with or without which 이렇게 가는 거지. 알겠어? 이것도 반드시 알아놓고. 그래서 이거는 어법도 나올 수 있고 배열도 나올 수 있고 주제 문장도 나올 수 있다는 거 확실하게 알아놓길 바란다. 오케이? 여기까지 끝.